화성의 지표에 또다시 구체, 인가, 화성 표면에서 발견이 계속되는 수수께끼의 구체에 대한 새로운 해석도 등장하고 있다. 화성 표면의 수수께끼, 구체, 의 정체는 큐리오시티 등의 화성 탐사선에서 보내오는 화성 표면을 포착한 사진에는 실로 다양한 이상한 물체가 찍혀있는 것을 지금까지도 몇 번이나 소개해왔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외형의 임팩트가 강한 것이 완벽한 구체가 아닐까. 수수께끼의 구체에 대한 속보를 영국 타블로이드지, 익스프레스 등이 보도했다. 문제의 사진은 나사의 화성 탐사선 로봇 큐리오시티에 의해 작년에 촬영된 이미지로서 너무 완벽한 구체가 찍혀 있었던 만큼 많은 미디어가 화제로 채택하고 있다. 붉게 바랜 황량한 화성의 대지에 파란 인공적인 아주 둥근 공 모양의 물체는 주변으로부터 분명히 떠있는 존재감을 내뿜고 조작 없이 배치되어 있다. 육상 경기를 조금이라도 해본 적이 있는 사람이라면 포환 던지기의 포환을 연상하는 것이 아닐까. 수수께끼로 둘러싸인 구체이지만 이 자리에 있는 것은 엄연한 사실이다. 그럼 도대체 어떤 설명이 가능할까? 극히 드문 현상이지만 지구상에서 거의 그대로 둥근 돌이나 바위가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경우가 있다. 예를 들어 뉴질랜드 모에라키 볼더 해안에서는 육천만 년이라는 세월에 걸쳐 결정화된 둥근 큰 바위가 인위적으로 누군가가 여기에 둔 것이 아닐까 의심이 들 정도로 당돌하게 다수 배치되어 있는 것이다. 그리고 나사도 화성의 표면에서 가끔 발견되는 구체는 자연의 산물이라는 견해를 보여주고 그들에게 블루베리라는 애칭을 붙여 부르고 있다. 대단히 긴 시간이 지남에 따라 구체 형태로 결정화된 물체는 주위의 바위보다도 침식에 강하기 때문에 그 영향에서 이 사진처럼 주변의 보통 돌과는 색깔이 달라진다고 간주한다. 영국인 유에프오 연구가 나이젤 왓슨 역시 이 구체는 오랜 시간에 걸쳐 자연적으로 형성된 것일 가능성이 높다고 하면서도 인공물 또는 외계인에 유래하는 것일 가능성을 배제하고 있지는 않는 것 같다. 이 구체를 적절한 방법으로 확인할 수 없는 현 시점에서는 인공적인 것인지 혹은 외계인 활동에서 유래한 것으로 간주할 수 있습니다. 나이젤 왓슨, 화성 문명을 멸종시킨 대 전쟁의 흔적인가? 한편 대만 거주의 유에프오 연구가 스콧 웨어링 씨는 자신이 운영하는 유에프오 정보 사이트 유에프오 사이팅스 데일리에 최근 게시물을 올려서 구체가 포탄임을 지적하고 있다.
과거 화성에 이 포탄이 수천 발이나 발사된 사건이 있었다는 것이다. 이 금속공은 완전한 구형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지구상의 소프트볼의 크기와 거의 동일합니다. 추측해보세요. 즉 대포의 포탄과 같은 크기입니다. 웨어링 씨에 의하면 먼 옛날 화성 문명을 거의 멸종시키는 큰 전쟁이 있어 이 포탄이 하늘에서 무수히 쏟아진 것이다. 이 포탄의 주위에 흩어져 있는 바위 모양의 미세한 조각이 있는데 이것은 포격에 의해 산산조각으로 파괴된 어떠한 장비 또는 시설의 잔해가 풍화한 것으로 생각할 수 있다고 한다. 이 포탄을 비롯한 수백만의 포격이 우주에서 화성의 표면에 작렬하여 문명을 파괴하고 불태워 버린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공격을 의도한 운석의 샤워의 굉장한 위력으로 화성의 대기가 손실되어 지표의 대부분의 생명이 멸종한 것입니다. 스콧 웨어링 씨, 그리고 물론 웨어링 씨는 이 포탄만으로 화성 문명 멸종설을 주장하는 것은 아니다. 과거 화성에 있던 건물의 잔해와 인공적인 물체, 군인과 왕의 유해나 사지 등 화성 문명이 존재했음을 보여주는 증거가 많이 발견되고 있는 것이다. 화성에서 큰 전쟁이 있었다는 것을 백 퍼센트 나타내는 물증입니다. 라고 이것이 포탄이라고 확실한 보증을 하는 웨어링 씨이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해주세요. 새로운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